그만해! 이러다 당뇨로 다 죽어! 나 무서워! 자, 안녕하세요. 초딩입니다. 요새 오징어 게임이 굉장히 핫하죠? 옛날에 그 문방구 앞에 가면은 이백 원인가 넣으면은 발로 차, 사커 이런 노래 나오면서 그 달고나 국자에 설탕이 나와요. 그리고 옆에는 소다 같은 게 비치돼 있고, 만든 거를 그대로 놓고 누름판으로 눌러서 모양을 내면 그게 뽑기. 저희 동네는 달고나 빵이라 그래가지고 최대한 소다를 많이 넣고 많이 부풀려요. 아이스크림 나무 막대 있잖아요. 꾹 눌러주면 이게 사탕처럼 떨어지거든요. 약간 덜 굳었을 때 먹으면 폭신폭신해서 저희는 달고나 빵이라 그랬고, 그냥 만들어서 눌러놓으면 달고나. 유행에 편승하는 것도 있고, 달고나 좀 만들어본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일 차 시도니까 한번 일단 해볼게요. 녹는당 녹는당. 아직 인내심을 가져야 됩니다. 달고나는 어린이들에게 인내력을 길러주기 위해 만들어졌던 간식이 아닌가. 설탕이 어느 정도 녹았죠? 자, 그러면 이제 침착하게 소다를 이렇게 찍어서 취향껏 이렇게 놓고 한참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때요.
Nope.
너무 성급했나? 아, 좀 빨리, 빨리 눌렀어. 실패의 요인은 빨리 눌렀다. 맞아요, 여러분. 저는 사실 영지버섯을 만들고 싶었던 겁니다. 프로들만 만든다는 영지버섯. 달고나를 만들어 본 지가 일곱 살이라고 하면은 일단 이십 년 넘었어. 다시 한번 달고나 마스터의 명예를 되찾아오겠어. 여러분들 합니다. 여러분들 저 해요. 저 넣어요, 소다. 소다! 때깔이 좀 나옵니까? 된 것 같은데? 부어. 네, 눌러볼게요. 오! 지금이니! 하트 가자! 오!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빵같이 됐네. 일단은 하나 완성. 신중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달고나 파시는 분들 보면은 실외에서 만들어 주시잖아요. 지금 저는 실내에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게 굳는 속도가 다른 것 같아요. 섣불리 눌렀다가는 여기 다 눌러붙어. 이거 조금 참아. 기다려. 나 찍을 거야. 하트 모양 찍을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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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아니야. 참아. 그렇지. 하하. 별 모양. 짜잔. 피곤하니까 빨리 끝낼게요. 꽉 눌렀더니 하트는 이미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성공했어요. 이제 가자.
와씨, 너무 두꺼워. 어, 안 깔끔띠. 어, 후. 너무 쫄깃쫄깃하고요. 짜잔! 성공! 당분간 뽑기에 뽑자도 보기 싫을 것 같습니다. 초딩이었습니다. 안녕! 내가 뭐라고 했지?